이분은 키가 작아도 아주 비주얼이 끝내줍니다. 예. 자, 이분들이 남자끼리 왈츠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끼리. 자, 짝을 잘 맞추세요. 짝을 잘 맞춰서. 어, 어머! 이재환 원장님 여자 같아, 진짜. 어, 어, 머리만 짧았을 뿐이지. 완전 여자야. 어머. 어머. 네. 여기도 누가 저 머리핀 하나 좀 꽂아주세요. 이야, 멋지다, 멋져. 예. 머리핀. 아. 그래, 느낌 살지. 어, 우리 느낌 아니까. 그렇지. 예. 하나 꽂으면 이렇게 달라집니다, 사람이. 이야. 어머, 두 개씩이나. 예. 좌로 보나 우로 보나 어디까지나, 예. 아주 귀엽습니다. 자, 이분 두 커플이 오늘 특별 이벤트로 왈츠를 기가 막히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! 아, 유불이 언니는 진짜 여자 같습니다. 어. 이재환 선수, 아, 너무 아름다워요. 어. 네, 뜨겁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여자의 마스코트 머리핀이 날아갔습니다. 대단하죠? 이야, 남자 거만 기가 막히게 추는 줄 알았더니 여자 거도 아주 멋지고 삼삼하게 추십니다. 다시 한번 요 네 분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